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전에 제가 테스트 서버에 가서 본 서버에 나오기 전 신맵에서 어떤 워크샵이 나올까 어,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진행했었는데 이제 본 서버에 그 맵들이 나오고 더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서 지, 재밌게 했었던 오버워치 낙사킬 대전을 본 서버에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작자님이 직접 더 업데이트했고 영웅마다 설명 같은 것도 추가하셨다고 예, 저에게 메일을 보내셔서 어, 한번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 유저분들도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호작용캐로 각 영웅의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. 최고의 플레이님께서 제작해 주셨고요. 요 맵으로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팀전인가? 어, 팀전이네요. 자, 루시우를 한번 가볍게 골라고 상호작용캐를 골... 궁극기로 그 떨어지는 와중에서도 돌아올 수 있다고 설명이 있는. 자, 루시우가 좀 생존력이 높죠. 벽만 있으면 살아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루시우가 너무 안 좋은 게 어, 밀어낼 때 상대를 하늘로 날려버려. 그래서 다들 돌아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또 밀어야 돼. 두 번은 밀어야 돼요. 대신에 이 압도적으로 좋은 생존력으로 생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또 플러스 포인트일 수밖에 없죠. 자, 브리기테는 시프트만 좀 잘 피해주면 좋고요. 리퍼도 있네. 와, 리퍼는 궁극기로 밀 수 있나봐요. 자, 이렇게 낙사 시켜주고. 어? 삼 초 궁극기를 쓴다고? 난 뭔데? 나 돌아오는 용도 아닌가? 우와! 와, 갑자기 궁극기를 써버리네요. 또 낙사시켜주고. 팀전인 게 조금 색다르네요. 약간 이전엔 개인전이어서 많이 난잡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한 팀이 좀 지상을 차지해 놓으면 전체적으로 좀 유리한 그런 느낌인데, 와, 용검도 막 밀리네요. 한 대 맞으면. 자, 못 들어오게 한 번 더 밀어주고. 와! 돌아와! 야, 궁극기가 없어! 아까 그 써가지고. 아, 진짜. 저중력 상태가 합니다. 오! 지금 약간 중력이 없어져가지고 밀려나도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너무 저중력 아니냐 근데 이거? 둠피스트나 뭐 둠피스트 같은 캐릭터는 원래부터 좋았으니까. 근데 파라는 또 날아다녀 이 모드에서. 저번에는 못 날아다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자, 견제를 해주고 궁극기. 와, 궁극기가 점프력이 좋네. 어, 투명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여기 있나? 오, 뭐야, 내 앞에 있었어. 어, 근데 우리 진영, 우리 팀이 지상을 먹어두니까 좀처럼 안 밀린다 내가. 지상을 계속 차지해서 루시오 말고 딴 캐릭터 한번 해보죠. 지금 돌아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것도. 어 근데 일단 죽을게요. 딴 거 해보자. 캐릭이 좀 많이 나왔으니까 여러가지 해봅시다. 메이. 메이는 근접 공격 맞추면 저기 멀리 밀쳐진다고 하네요. 약간 둠피스트 같은 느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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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스트였으면은 저거 파라 궁극기 쓰고 있을 때 바로 그냥 저 밖으로 날아갔거든요. 와, 뭐야? 아니 뭐야? 딴 거 해봅시다. 아니 이게 그럼 솔저는 우클릭이 근데 쿨 타임이 짧구나. 아, 이걸로 계속 요격해서 밀어내야 되는 건가 봅니다. 우! 밀어주고 밀어주고 우클릭 우클릭. 아니 너무 그... 아니 자, 이씨. 밀려면은 몇 번을 맞춰야겠는데. 슈퍼점프로 계속 지상에 닿을 때마다 슈퍼점프로 살아 돌아가고.
오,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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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밀, 밀리긴 하냐? 밀리긴 합니까? 안 밀리는 것 같은데? 기, 기분만 좋은 것 같은데. 시메트란 뭐지? 시메트라는 무슨 기술일까요? 상대의 간 데미지만큼 적을 밀칩니다. 아, 이게 밀치기 기능이 없는 캐릭터들이 너무 별로긴 하다. 밀릴 거면 요 정도는 밀려야지. 자, 날 수도 있거든요, 이번 패치로. 날 수, 날고 있으면은 사실 밀리는 것 자체는 면역이나 다름없어. 자, 게이지, 게이지가 왜 이렇게, 게이지 뭐야? 왜 이렇게 안 썼는데? 다음은 레킹볼 어떻게 하지? 레킹볼을 뭐 어떻게 해? 벽에 갈고리고 지상으로 올라와 적을 밀칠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 있네, 레킹볼. 오! 파이르 드라이버. 휴. 오, 샌드백, 샌드백, 샌드백 모드 on. Wow, 뭐야? 자, 벽에 갈고리를 걸고 지상으로 올라와서 적을 밀칠 수가 있다. 근데 레킹볼이란 캐릭터를 제가 잘 이해를 못했어요. 어, 근데 뭐야? 어, 일단 아니 뭐야? 뭐, 내 의지가 아닌 대로 날아갔는데. 아, 나 뭐야? 궁극기를 팀원에게 텔레포트? 궁극기? 궁극기 나노 강화되니까 팀원한테 대고 있어. 오케이. 야, 슬금슬금 밀어. 밖으로. 나이스, 재워놨고. 아나도, 아나는 좀 괜찮은 것 같네요. 공격 사거리가 무제한이고 팀원들이 지상을 좀 차지하고 있을 때, 어, 그럴 때 좋은 것 같아. 아나가 계속 늘어나는데. 뭐야, 아나 세 명째야. 지상을 차지해라! 야, 지상을 차지해라. 밀어. 한 대만. 그렇지, 두 대. 너도 나가. 나가. 나가세요. 밖으로 밀어내. 그렇지. 또 밀어내, 또 밀어내. 봐라, 내보내, 내보내. 아야. 자, 궁극기로 어차피 돌아오면 그만입니다. 자, 아나부터. 아, 젠장. 어, 상대가 많아졌습니다. 궁극기로 돌아가야 되는데 궁극기, 아, 사거리가 안 닿아요. 둠피만큼 지상 화력이 센 애가 없죠. 자, 풀게이지. 자, 이때 동안 우클릭을 쿨 타임을 돌립시다. 계속 쿨 타임 돌려서 풀리면 바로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돌아가지고 밀리고 있을 때 shift로 아예 그 밀리는 그거를 초기화시켜도 돼. 그 밀리는 가속도 자체를 초기화시킬 수도 있으니까 shift 써서 그런 걸로 빠르게 반응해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둠피 또 왔죠? 오라? 돌아가지고 파멸. 오야야야야야, 야, 뭐 나갈 수가 없었다. 야! <laughs> 바닥으로 써진다. 애쉬 해볼까? 밥을 사용해 적의 공격을 막으세요. 너무 간편한 설명인데. 와, 근데 shift cool time이 왜 이렇게 짧아?
그냥 하늘로 날려보내는 게 약간 마이너스 포인트긴 하네. 예, 하늘로 날아가는 스킬들은 상대에게 대응의 여지를 줘가지고, 아, 이거 내가 안 밀려나는 이유가 떨어지고 있을 때 이걸로 돌아오지 말라는 의미였구나. 원래 자기가 밀려나면은 약간 마이너스 요소도 있... 뭐야! 방금 슈퍼맨이야? 방. 자, 이런 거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은근히 애쉬가 생존력이 좋아. 이 정도면. 자, 게다가 이게 밀어내는 게 쿨 타임도 짧아가지고 사거리도 길고, 음, 진영 먼저 잡아놓는데 상당히 좋네요. 아, 근데 애쉬가 진짜 좋은 것 같은데. 애쉬, 애쉬 장난 아니에요. Do something? 어, 밥 빼고 다 좋아요, 진짜. 시그마. 궁극기 사용하면 위로 붕 뜬 다음 오 초 동안 저중력 상태가 됩니다. 강착으로 밀어내는 건가 보네요. 강착! 아니, 강, 강착. 혼자 시그마 피구하고 있는데, 강착! 어, 대신에 이게 누운 상태로 날아가니까 상대가 못 돌아오네. 막고 있는 동안. 생존기가 궁극기밖에 없는데 궁극기가 충전해야 돼가지고 조금 안 좋네. 거꾸리를 사용해 적을 떨어뜨리세요. 완전 high risk high return이네요. 어, 어, 거꾸리! 아, 거꾸리! 이거 뭐 어떻게 떨어뜨려. 아, 라인하르트 한번 해보기로 했지. 라인을 해보자, 라인을. 라인이 궁극기가 좋아 보이긴 했었어. 화염강타에 맞은 적은 잠시 기절? 조금 난이도가 있네. 와, 이건 젠장. 중앙에서 방벽 같은 걸 써가지고 계속 그걸 해주자. 방벽, 방벽으로 버텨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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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망치 찼으면 바로 망치 꽂아주고. 어, 뭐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멈출 수가 없어! 자, 디바. 가장 멀리 밀치는 건 메카 호출입니다. 그러니까 호출을 맞추라는 거네요, 한마디로. 게다가 평타가 안 나가요. 심해 보냈고 궁극기 거의 다 찼어. 그러면 궁극기로 한 번, 메카 호출로 한 번, 두 번 밀 수 있다는 거네요, 한마디로. 자, 구석에서 붕 밀어주고. 자, 됐어, 됐어, 됐어. 메카 호출 간다. 돌아오지 마. 붕. 어디 갔냐, 시메트라? 오, 시메트라 나가, 나가 떨어졌고 좋아요. 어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이걸 밟으면 메카가 깨지면서 한 번 더 궁극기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? 어차피 메카 호출이 가장 많이 밀어낸다고 하니까 일단은 궁극기가 찼으니까 여기서 그냥 자폭 쓸게요. 폭탄 투하! 그리고 호그 딱 있는 데에다가 메카 호출. 정크랫? 정크랫 있는 데다. 와, 자, 좋다, 딱 좋다. 호그 있는 데다 메카 호출 해버리기. 여기 어딥니까? 여기 어디?
자, 오늘 해본 워크샵 섬에서 밀치기 맵 오늘 한번 해봤는데 이것도 역시나 킬링 타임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거의 좁아터진 오버워치 같은 느낌으로 예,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 연습, 그 게임 들어가기 전마다 잠깐 잠깐 시간 때우기로 이런 것들도 되거든요. 둠피스트 못 돌아오게 그냥 막아버리기도 되니까. 아무튼 오늘 해본 워크샵 섬에서 밀치기 신map 여러분들도 킬링 타임용으로 한 번씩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